진 선생님, 그 6.25 때 날 때가 한 몇 살 때쯤 되셨어요?
그때 한 3살, 4살 정도 될 거, 내 3, 4살이 정확하게 좀 모르죠. 저도 뭐, 그냥 막, 뭐, 폭탄 떨어지는 거 막 봤으니까.
예.
소리가 콱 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런 이제, 아마 우리 차에 가다 쓰리쿼터 타고 가다가 차가 섰어. 섰는데 할머니 돌아가서, 누구 돌아가셨다고 내리더라고, 길거리다가. 길거리다 흘리는 걸 보고, 그 내 생각은 그 우리 할머니인가, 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때 이제 결국 이제 가족분들하고 부모님들하고 헤어지시게 된 건가요?
그래도 부산에 가가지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가서 고아원에 들어간 거죠. 고아원에 들어가지고 고아원 원장청을 따가지고 이름을 막 만들고 그랬거든요. 그 이제 얼지 배고프니까 도망 나왔지 뭐. 먹는 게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부모님들 가족들하고 헤어지셔가지고 성 그 당시에 이제 성을 이제 기억이 안 나셔서
그 헤어진 건 모르요. 그 내막은. 이름 성도 없어요, 저는요.
아, 그러니까 이름도 지금 그때 아, 그때 고아원에서 새로 만드신 거군요.
예. 예, 없어요. 예. 예, 예.
그때 이제 성을 진씨로 하시고
아니요. 그 고아원에서 만드는 거 아니고, 그 내가 나와서 구두 닦고 돌아다니면서 그걸 만드는 거예요, 그때는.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이제 성도 이름도 없이 사시다가 이제 선생님께서 이름 만드시고 고아원에 들어가셔서 사시다가 이제 다시 이제 사회 나와서 일하시고
예, 예, 예. 예. 뭐 구두 닦고 그랬지. 뭐 구두 닦고 뭐 신문도 팔고 우산, 비 오는 날 우산도 팔고 그랬어요. 옛날에 비닐 우산 많이 돌아다녔잖아요. 비닐 우산 달고 갖고 다녀 팔고 그래, 옛날에는. 예, 그래서 비 오는 날 우산 들고 팔고 신문 팔고 저 부산 은암공원에서 용두산공원이지. 거기서 구두 닦고 그랬어요.
어떻게 가족분들이나 이제 부모님들을 어떻게 찾아보실 생각은 안 하셨어요?
아, 내가 언제가 여의도에 저 이산가족 할 적에 내가 번호가 850분, 800, 하여튼 굉장히 빨로 번호가 <laughs> 신청을 했는데 내가 이름도 성도 몰라요. 아무도 없어. 그래서 우리 애기 사진, 우리 애들하고 없고 우리 마누라하고 없고 이렇게 사진 찍어 그걸 붙이는데 그것도 연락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치우자고 말았지 뭐. 생활이 어려운데 그거 맨날 매달릴 수도 없고 이산가족 할 때 갔었지.
그럼 지금 기억이 남으시는 거는 고향이 지금 어디쯤으로 좀 기억이 되시는 거예요?
경기도 장단 누가 얼핏 그 내가 그래. 네가 아마 경기도 장단 쪽에서 <laughs> 나왔을 거더라고. 누가 그래서 그게 이제 머리에 남으니까.
가족들은요? 가족은 부모님들 다 계시고
모르죠. 돌아갔는데 있는지도 없는지 몰라요.
아니 그 당시에 그때 부모님이 계셨 아 기억도 형제도 기억 안 나시고 전혀 안 나요.
그것도. 예. 예, 형제도 아무 형제 있었으면 내가 다 찾았겠지. 그래. 아무도 없고 울릉도에서도 그 뭐지 그 무슨 검사 뭐 햇바닥 뭐 검사하더라고. 그거 뭐라고 하더라.
이상 아니 그 무슨 하여튼 유전자 검사인가 뭔가 한다고 그건데 유전자인가 그 뭐 한다고 햇바닥에 뭐 이렇게 침 해가지고 뭐 검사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라고. 나는 그런 것도.
어떻게 근데 이제 울릉도까지 들어가셨네요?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우리도 들어갔지요 뭐.
네.
돈도 한 푼 없이 그냥 들어가가지고 그냥.